포크, 재즈, 국악적인 것, contemporary 장르에 국한을 두지 않고 이야기하고 싶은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싱어송라이터 최고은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나를 찾아가는 길로서의 음악을 선택했는데 그런 8년을 지내고 있고요. 그래서 아직 제 음악이 어떤 음악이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완성형의 음악은 아니어서, 근데 다만 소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건 그게 이제 어쿠스틱한 사운드를 기반으로 해서 내가 누구인지를 기록하고 또 찾아가는 음악을 하고 있습니다. 저에게 전통이라고 얘기하면 어느 정도는 좀 딱딱한 박물관에 가서나 접할 수 있을 법한 그런 것들이 전통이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그냥 이렇게 쉽게 소개할 수 있는 내 주변에 있는 우리의 오래된 풍습 같은 것들, 음악적인 모습들, 이런 것들이 전통일 것 같은데, 세대를 거쳐서 그 어떠한 흐름 속에서 있는 하나의 맥이 있는 이야기가 바로 전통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이번 공연에서 표현하고 싶은 것들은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쉽게 채집할 수 있는 우리나라의 어떠한 얼, 색깔, 정서 이런 것들을 담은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요. 어떤 공통 부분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많은 사람들이 아, 이거는 우리 한국적인 것이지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또 전통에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. 네. 이번 문밖의 사람들에 제가 참여하게 된 공연은 유목증후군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고요. 유목이라는 단어가 땅에 기반을 둔 이주의 현상이라고 보면 제가 집중하고 있는 모습은 정서적으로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자신에게 맞는 환경을 찾아서 이렇게 저렇게 방황하고 있는 그런 증후군적인 형상을 이야기하려고 하고요. 뭐 이게 1950년대든 60이든 2000년대였든 나 개인으로서 모두에게 통용될 수 있는 그런 유목적인 현상들을 음악으로 풀어내려고 합니다. 공연을 준비하면서 제가 새롭게 작업하고 있는 것들은 우리나라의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는 것이거든요. 그게 가사든 아니면 리듬이었든 표현하는 소리적인 접근으로서의 우리나라의 것을 제가 표현할 수 있는 방식으로서의 전통과 그리고 지금 2018년도를 살아가고 있는 저의 이야기까지 담아서 이게 어떻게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는 뭔가 한국적이야. 그런데 너무 과거스럽지도 않아. 지금의 이야기인 것 같기도 해 하는 그런 지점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게 저의 새로운 작업이고요. 모두가 다 알 것 같은 우리의 옛 노래들도 있고 지금 저희 최고은 그리고 최고은 밴드가 표현할 지금의 우리들의 아리랑의 이야기를 또 적절하게 하려고 하거든요. 제가 맡은 날은 9월 1일이에요. 9월 1일 기억해 주시고요. 많은 기대와 또 오시면 격려해 주시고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